안녕하세요. 피파 온라인4 막내 GM, GM 꿀벌입니다. 오늘 하프타임에서는 1월 24일 목요일에 새롭게 출시하는 신규 클래스 3종과 2018년 12월 Team of the Month로 선정된 신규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 선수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지난 새해 소망 이벤트 댓글로 남겨주신 GM 꿀벌의 새해 소망 이루어드리기 결과도 공개될 예정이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신규 클래스는 현재 아시아 국가대항전에서 맹활약 중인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으로 구성된 19KFA 클래스입니다. 8강에서도 멋진 활약이 기대되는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 선수, 뒤늦게 대표팀에 합류한 이승우 선수까지 총 23명의 선수가 아시아 호랑이에 걸맞는 능력치로 재탄생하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또 한 가지 엄청난 소식이 있네요. 아시아 국가대항전 활약에 따른 19KFA 클래스 능력치 재조정 패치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선수들이 더욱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접속만 하면 19KFA 올 지명 선수팩을 드리는 19KFA 출시 기념 이벤트와 2019 아시아 국가대항전 PC방 쿠폰을 사용해서 19KFA 4, 6강 강화 선수팩과 1000만 BP를 획득할 수 있는 대한민국 2019 squad를 완성하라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보상 획득하시길 GM 꿀벌이 응원할게요. 다음은 1819 시즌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2019 Team of the Year 19TOTY 클래스를 안내해드립니다. 공격수 부분에서는 FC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 선수와 유벤투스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선수, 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안 음바페 선수가 선정되었고요. 미드필더 부분에서는 맨시티의 더브라이너 선수, 레알 마드리드의 모드리치 선수, 그리고 첼시의 캉테 선수가 19TOTY로 선정되었네요. 수비수 부분에서는 리버풀의 반데이크 선수와 레알 마드리드의 라모스, 마르셀로, 바란 선수가 19TOTY로 선정되었고요. 골키퍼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든든한 수문장 데헤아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딱딱딱. 그리고 마지막 피파 온라인4 구단주님께서 직접 뽑아주신 12번째 19TOTY 선수는 바로 파리 생제르맹의 네이마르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우와!
또 한 가지 아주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는데요. 19TOTY 클래스를 획득할 수 있는 선수팩은 1월 24일 점검 후부터 2월 22일 점검 전까지 딱 4주 동안만 마일리지샵과 설 패키지, 19TOTY 출시 기념 이벤트를 통해 제공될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상점 또는 이벤트로 제공되지 않을 예정이니 꼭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19TOTY 출시 기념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월 24일 목요일 바로 오늘부터 넥슨 프리미엄 PC방에서 3판 플레이로 6포인트, 3시간 접속으로 6포인트씩 꾸준히 획득하세요. 하루 12포인트씩 총 165포인트를 모으면 19TOTY 런칭 스페셜 선수팩을 획득할 수 있답니다. 19TOTY 런칭 스페셜 선수팩에서 원하는 선수를 획득하시길 GM꿀벌이 응원할게요. 화이팅! 오늘의 마지막 신규 클래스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유럽에서 현재 활동 중인 선수 중 뛰어난 활약을 보여 유망주로 평가받았던 선수들로 구성된 골든 루키 클래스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킬리안 음바페, 폴 포그바, 웨인 루니 선수, 그리고 리오넬 메시와 발로텔리 선수가 있는데요. 보다 많은 선수 명단과 클래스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공식 홈페이지와 데이터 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유망주를 사랑하시는 구단주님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Team of the Month 12월 TOTM으로 선정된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 선수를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그동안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던 FC 바르셀로나의 리오넬 메시 선수가 드디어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로 출시되고요. EPL 최상위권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의 우리응 손흥민 선수도 드디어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로 출시됩니다. 너무나 기다렸어요. 이외에도 77명의 새로운 선수들이 프리미엄 라이브 클래스로 출시되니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12월 TOTM 선수 명단을 꼭 확인해주세요. 또 한 가지 기쁜 업데이트 소식! 지난주 홍철 선수 페이스온 업데이트에 이어서 대한민국 축구의 자랑, 황인범, 이강인 선수의 페이스온이 오늘 업데이트됩니다. 짝짝짝. 뛰어난 축구 실력만큼 페이스온도 멋지게 업데이트되었네요. 앞으로도 좋은 경기 펼쳐주시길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하프타임의 마지막 순서인 GM꿀벌의 구단주님의 새해 소망 이루어드리기 발표 시간입니다.
지난 새해 소망 이벤트를 통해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어떤 소망들이 접수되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한 달 뒤에 군대 갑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구단주님. 군대 잘 다녀올 수 있게 해주세요. 나이키 바지 구단주님, 그마리아 구단주님. 아무런 사고 없이 건강하게 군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GM 꿀벌이 응원하겠습니다. 충성! 세 분의 구단주님께서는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넥슨 아이디로 1대1 문의를 통해 자대 주소를 알려주시면 GM 꿀벌이 직접 손편지를 작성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파이팅! 다음은 축구를 정말 사랑하는 구단주님의 새해 소망이네요. 유럽 가서 축구 직관하기, 레알은 챔스 우승팀 구단주님, 축구 공부 많이 하기, 두 명이 걷는 꿈 구단주님, 축구 열심히 하기, 울엄마 짱짱 구단주님. 세 분의 구단주님의 새해 소망을 응원하는 의미로 크리스탈 팰리스 유니폼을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유니폼을 입고 꼭 새해 소망 이루시길 바랄게요. 축구공이 가지고 싶어요. APSTV 구단주님께는 울산 현대 사인볼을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맨시티가 EPL 우승하게 해주세요. 가브리엘 구단주님께는 맨체스터 시티 유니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축구 데이터 분석관 시험 합격하기. 한현주 구단주님께는 울산현대 김도훈 감독님의 사인 유니폼을 보내드릴게요. 이외에도 겨울 대회에서 골 넣게 해주세요. 노룩 뒤꿈치슛 구단주님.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에서 꿈을 이루게 해주세요. 갓 K리그 구단주님. 학생들에게 축구를 가르치는 체육교사가 되자. 포항 최순호 구단주님. 축구 심판 자격증 꼭 따자. 장현수 손올려 구단주님을 포함한 10분의 구단주님께 대한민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누구보다 축구를 사랑하는 우리 구단주님의 새해 소망이 꼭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다음으로 동생분께서 원치 않는 구단주명을 생성하셔서 새로운 구단주명으로 플레이하고 싶다고 전달해주신 앙기쿨디 구단주님께는 멋진 구단주명으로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구단주명 변경권을 지급해드렸고요. GM 꿀벌의 사인을 받고 싶으신 초이지연 구단주님, 내 여친키 180 구단주님께는 GM 꿀벌의 응원 사인을 작성해서 발송해드릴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누구보다 가족들과 부모님을 사랑하는 구단주님의 새해 소망도 많이 접수되었네요. 올해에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기 준디 구단주님, 부모님 생신 때 꼭 선물 사드리기, 계속 가는 대로와 구단주님, 우리 형 아버지 건강하게 해주시고 어머니 마음고생 안 하게 해주세요. 더 빅쇼 구단주님, 부모님께 효도하기, 앙용성띠 구단주님, 가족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복성현 구단주님. 위 구단주님께는 건강보조식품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2019년에는 가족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소중한 새해 소망을 전달해 주셨는데요. 모든 구단주님의 소망을 직접 도와드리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입니다. 비록 직접 도와드리진 못했지만 모든 분들의 새해 소망이 이루어지길 진심을 담아 열심히 응원할 테니 2019년 새해에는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2월 하프타임에서 만나요. 안녕! 그럼 마지막으로 많은 구단주님이 소원으로 보내주셨던 박정무 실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넥슨에서 피파온라인4를 맡고 있는 박정무입니다. 많은 분들이 꿀벌님의 소원 들어주기를 통해 저를 찾으셨다는 얘기를 듣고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러 나왔는데요. 깜짝 출연하다 보니 이번에는 음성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제 곧 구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피파온라인4와 함께 즐거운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인사드린 김에 피파온라인4 홈페이지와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구단주님께서 보내주신 의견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제대로 잡히지 않는 커서와 공의 움직임에 따라 흔들리는 카메라는 EA 개발팀 내부적으로 충분히 문제를 인지했고, 커서는 지난 17일 개선 업데이트 이후 이용 현황에 대해 분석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경우 관련 개발 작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게임 플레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단순 작업이 아닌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한 해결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구단주님의 다양한 게임 플레이 성향에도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또 매칭이 되었을 때 비슷한 유니폼으로 곤란을 겪으신 구단주님이 많이 계십니다. 이 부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니폼의 색, 배열, 경기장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너무 다양해서 이 부분을 해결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비슷한 색이 매칭이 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시스템 개선을 하고 있으며 동시에 편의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팀 컬러, 다인전 공식 경기 적용, 클럽 시스템 등 콘텐츠에 대한 의견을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와 EA 개발팀 역시 빠르게 선보이고 싶지만 더 재밌고 새롭고 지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예상보다 논의가 길어지게 되었습니다. 만족하실 수 있도록 더 많이 고민하고 준비하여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얘기로 100% 만족하기 힘드실 겁니다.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와 EA 개발팀은 구단주님 얘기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게임상에서 무엇인가를 바꿨을 때 연관되는 영역에서의 예기치 못한 악영향이나 변경을 원하지 않는 구단주님 등 고려해야 할 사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변명 같지만 불만을 가지시는 부분에 대해 바로 답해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부디 이런 부분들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외에도 새로운 업데이트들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에 시간이 부족할 것 같고 지루해 하실 것 같아 이 부분은 조만간 별도의 자리를 빌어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EA 개발팀 모두 구단주님의 피파온라인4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에 대해 진심으로 깊이 감사해야 하고 있습니다. 구단주님이 만족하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